슈뢰딩거의 고양이, 사실은 악플이었다? 여러분, 슈뢰딩거의 고양이 이야기 들어보셨죠? 상자 속 고양이가 죽었을 수도 있고 살았을 수도 있다는 기묘한 이야기 말이에요. 흔히 이 실험이 양자역학의 멋진 실험이라고 생각하시는데요. 하지만 충격적인 사실 하나 알려드릴까요? 사실 슈뢰딩거는 이 고양이 이야기를 양자역학을 비웃기 위해 만들었습니다. 당시 물리학자들은 전자 같은 아주 작은 입자는 관찰하기 전까지 여러 장소에 동시에 존재한다고 주장했어요. 이걸 중첩이라고 부르죠. 슈뢰딩거는 이 소리를 듣고 어이가 없어서 이렇게 비꼰 겁니다. 아니, 그럼 입자가 든 상자에 고양이를 넣으면 그 고양이도 관찰하기 전까지는 죽어있는 동시에 살아있다는 거냐? 그게 말이야 방구야 하고 던진 일종의 독설이었던 셈이죠. 그런데 더 반전인 건 슈뢰딩거의 의도와 달리 현대 과학은 이 말도 안 되는 일이 아주 작은 미시 세계에선 실제로 일어난다는 걸 증명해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입자의 위치를 확인하려고 카메라를 대거나 빛을 비추는 순간, 즉 관측을 하는 순간 마치 범인이 현장을 들킨 것처럼 파동처럼 퍼져있던 입자가 갑자기 한 점으로 뭉쳐버립니다. 여기서 관측은 단순히 사람이 쳐다보는 걸 의미하지 않아요. 입자가 주변에 있는 공기나 빛 같은 다른 입자들과 툭 하고 부딪히는 순간 마법 같던 중첩 상태가 깨지고 현실의 모습으로 고정됩니다. 이걸 과학자들은 결어긋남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양자역학이 대체 뭔가요?
결국 양자역학이란 우주를 구성하는 아주 작은 알갱이들이 노는 법을 다루는 학문입니다. 우리가 사는 큰 세계에서 야구공을 던지면 그 공이 어디에 있는지 확실히 알 수 있고 공이 동시에 두 곳에 있을 수도 없죠. 하지만 원자나 전자처럼 아주 작은 세계로 들어가면 법칙이 바뀝니다. 그곳은 관찰하기 전까지는 모든 것이 확률로만 존재하고 여러 상태가 겹쳐있는 기묘한 곳입니다. 슈뢰딩거는 이게 너무 이상해서 고양이 이야기를 만들었지만 오늘날 우리는 이 이상한 법칙을 이용해 스마트폰에 반도체도 만들고 초고속 양자 컴퓨터도 개발하고 있습니다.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우주의 기초는 이토록 신비롭고 불확실한 양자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